안녕하세요. 오늘도 썰모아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의 사연 읽어드릴게요. 불장난 같은 사랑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것 같다. 결혼 후 나를 따라 지방으로 시집을 와서 아는 사람도 별로 없었고 생전 집으로 누군가를 데리고 오는 사람이 아닌데 퇴근하고 집에 와보니 어쩐 일인지 아내가 웬 여자를 데리고 집에 와서 수다를 떨고 있었다. 내가 들어오는 소리에 아내는 어머 여보 왔어? 인사해 아랫집에 새로 이사왔다고 떡 돌리러 왔는데 알고 보니까 중학교 동창이더라고. 효주 딸도 이제 우리 민혁이랑 같은 유치원 다닌대 하며 한껏 들뜬 목소리로 집에 있던 그 여자를 소개해줬다. 안녕하세요. 미희가 오늘 얘기하는 내내 남편 칭찬만 한가득 하더라고요. 그 중에 외모 칭찬을 엄청 하던데 다 이유가 있었네요 라며 얘기를 하는 아내의 동창. 굉장히 밝고 당당해 보이는 첫인상이었다. 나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와이프가 친구를 만나서 그런지 엄청 즐거워 보이네요. 자주 놀러오세요. 인사를 하고 옷을 갈아입으러 방으로 들어갔다. 옷을 갈아입고 나오니 아내가 여보 저녁 시간 다 됐는데 효주 남편은 야근이고 이사 준비하느라 딸은 친정에 맡겨서 저녁 먹고 가라고 했는데 괜찮지? 그래서 당연하지 하면서 거실로 갔고 아내는 식사 준비를 하러 주방으로 갔다. 어색하게 소파에 앉아서 티비를 보고 있었는데 효주씨가 먼저 얘기를 건넸다. 미희가 남편이 그렇게 가정적이고 사랑이 넘친다고 자랑을 얼마나 하던지 너무 궁금했어요. 미희 엄청 부럽네요. 나는 멋쩍게 웃으면서 아휴 아니에요. 뭐 다들 하는 것만큼 하는걸요. 뭐 저 따라 연고도 없는 곳 와서 와이프가 고생하는데 옆에서 저도 많이 도와야죠 했다. 효주씨는 우리 남편은 맨날 야근에 주말에도 애랑 놀아주지도 않아서 힘들어 죽겠어요. 미희는 외로울 틈도 없겠네 하고 말하는데 밝았던 표정이 약간 쓸쓸해졌다. 나는 딱히 해줄 말이 없어서 종종 집으로 놀러와서 와이프랑 같이 놀으라고 주말에 시간 맞으면 저희 민혁이랑 같이 효주씨네 딸하고 놀러가자고 언제든 편하게 놀러오시라고 했다. 그렇게 둘이서 있는 어색한 시간이 육아얘기 등등 조금씩 풀리고 있을 즈음 아내가 식사 준비를 마치고 밥 먹으러 오라고 해서 우리는 식탁으로 갔다. 계속 기분이 들떠있는 아내는 밥을 먹으면서도 효주씨한테 조잘조잘 얘기를 하느라 바빴다. 효주씨는 웃으면서 아내의 말에 맞장구를 쳐주면서 들어주었다. 웃을 때 그 미소가 굉장히 이뻤다. 주변을 밝게 만드는 미소였다. 그렇게 한참 얘기를 하면서 밥을 먹는데 식탁 밑으로 무언가가 내 다리를 쓸어내렸다. 깜짝 놀라 멈칫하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다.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지? 아무 말도 못하고 효주씨를 쳐다봤다.
효주 씨는 나를 보며 씩 웃더니 아내랑 아무렇지 않게 얘기를 하면서 계속해서 내 다리를 발로 쓸어내렸다. 나는 전기가 흐르는 듯 찌릿한 느낌에 헛기침을 하며 말없이 밥 먹는데 집중을 했다. 그렇게 식은땀 흐르는 식사가 끝나고 효주 씨는 다음에는 우리 집으로 와서 저녁 먹자며 아내한테 인사를 하고 나한테도 다음에 또 봬요 인사를 하고 눈웃음을 치고 집으로 돌아갔다. 결혼하고 살면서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상황에 식은땀이 나면서도 뭔가 스릴이 넘치고 흥분이 됐다. 계속 너무 외롭다는 그녀의 말이 머릿속에 맴돌면서 나한테 보내는 신호인가? 밤새 머리가 복잡해 제대로 잠이 오지 않았다. 옆에서 아내는 오랜만에 만나서 옛날 얘기하고 수다 떠니까 너무 즐겁다면서 행복해했다. 그런 아내를 보고 있자니 죄책감이 들었지만 그 죄책감보다는 짧았던 그 짜릿했던 시간들이 나한테는 더 컸던 것 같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났고 효주 씨와 아내는 아이들 하원을 시키고 집에서 놀다가 내가 퇴근할 쯤 집으로 돌아갔다. 내심 만나지 못해 서운했지만 오히려 잘 됐다고 생각을 했다. 그러던 중 주말에 아내가 효주 씨와 연지를 데리고 함께 놀러 가자고 했다. 오랜만에 놀이공원에 가자면서 민혁이 녀석도 신나서 이야기를 하는데 알겠다고 주말에 가서 신나게 놀자고 했다. 놀이공원을 가기로 한 전날부터 아내가 갑자기 체를 했는지 열이 나면서 아팠다. 놀이공원 가는 걸 취소해야 될 것 같아 이야기를 했더니 아들 녀석이 울고 불고 난리가 났다. 역시 연지도 마찬가지였다. 잔뜩 기대하며 놀이공원 가는 날만 손꼽아 기다렸는데 못 간다고 하니 아이들한테는 얼마나 청천벽력 같은 소리인가. 아내는 자기는 친정 가서 쉬고 있을 테니 애들 데리고 다녀오라고 했다. 자기가 먼저 가자고 했는데 못 가면 미안하다고 애들이 얼마나 기대했는데 그냥 함께 다녀오라고 해서 그렇게 다음날 효주씨네 집으로 가서 미리 꺼내놓았던 카시트를 챙기고 놀이공원으로 떠났다. 애들은 뭐가 그리 신나는지 뒷좌석에서 노래를 부르며 태블릿을 보느라 신나 있었고 효주씨와 나는 그렇게 대화를 하며 놀이공원으로 향했다. 대화를 나누면서 효주씨가 그날 일을 꺼냈다. 혹시 제가 그렇게 해서 불쾌하진 않으셨어요? 라며 물어 당황스러웠다. 나는 괜찮아요. 효주씨가 워낙 키도 크시고 다리가 길어서 그러셨나 봐요 하며 멋쩍게 웃어넘겼다.
그러자 효주씨는 실수로 그런 거 아닌데 라며 싱긋 웃었다. 나는 또 혼자 식은땀이 났다. 괜히 뒤에 있는 애들 눈치를 보며 운전을 했다. 그렇게 어떻게 왔는지 모르게 놀이공원에 도착을 했고 애들은 신나서 이것저것 놀이기구를 탔다. 둘이서 탈만한 놀이기구를 탈 때 효주씨는 자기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왔다. 나는 와이프 얘기 들어보면 효주씨도 좋은 사람 같아요 하며 얘기했다. 효주씨는 여자로는 어때요? 나는 민석씨 되게 마음에 드는데 라고 돌직구를 날려왔다. 당황했지만 여자로도 충분히 매력 있으시죠? 예쁘시고 성격도 좋으시잖아요 하며 얘기를 했다. 효주씨는 저는 민석씨랑 따로 만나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희 남편은 맨날 야근에 회식으로 술 먹느라 늦게 들어오고 월요일부터 출장 가서 집에 없어요. 얘기하면서 내 눈을 뚫어져라 쳐다봤다. 이 여자 뭔가 사람을 끌어들이는 매력이 있다. 이런 여자를 두고 회식하며 술 마시느라 혼자 두는 효주씨 남편이 이해가 되지 않았다. 그렇게 우리는 오늘 가족이라도 된 듯 넷이서 신나게 놀았고 효주씨와 나도 한층 더 가까워졌다. 그렇게 우리는 집으로 돌아왔다. 주말을 마무리하고 월요일이 되었다. 퇴근을 하고 저녁을 먹고 열두 시가 다 돼갈 때 카톡이 왔다. 효주씨였다. 저는 연지 재우고 맥주 한잔 하고 있어요. 내려오면 연락해요 라고 그녀가 신호를 보내왔다. 나는 고민할 새도 없이 자고 있는 아내를 두고 담배와 핸드폰을 챙겨 나와 아랫집으로 향했다. 도착이라는 카톡을 남기자 기다렸다는 듯이 효주씨는 문을 열어주었다. 문을 열자 슬립 차림의 그녀가 보였다. 굉장히 섹시했다. 효주씨는 어서 들어와요 하며 나를 끌어당겼다. 그렇게 우리는 함께 술을 마셨고 나는 술이 약해 몇 잔 먹으니 알딸딸해졌다. 그렇게 그녀와 나는 안방 침실로 향했다. 남의 부부의 침실이어서 그런지 왠지 모르게 더 흥분이 되고 짜릿했다. 먼저 우리는 서로의 입술을 탐했고 그렇게 천천히 하나가 되었다. 새벽 두 시가 지나서 나는 그녀와 아쉬운 인사를 하고 집으로 돌아왔다. 아내는 세상 모르고 자고 있었고 나는 아까 일을 계속 생각하며 두근거렸다. 효주 씨는 그렇게 남편이 없을 때 나를 종종 불렀고 나는 또 그날만 기다리며 아내가 잠들지 않았을 때는 잠깐 친구를 만나고 오겠다고 나와 아랫집으로 향했다. 우리는 짧은 시간이 아쉬워 그 짧은 시간 동안 몇 번을 했다. 이렇게 잘 맞는 사람을 만난 게 처음이었다. 그래서 더욱이 이 관계에 빠져들 수밖에 없었던 것 같다.
나와 효주씨는 더 대담해지고 스릴을 즐겼다. 내가 퇴근하고 집에 와서 우리는 다 같이 저녁을 먹는 일이 잦아졌고 밥 먹을 동안 식탁 아래에서 우리는 서로 밀회를 즐겼고 아내는 설거지를 하고 아이들은 놀이방에서 놀고 있을 동안 우리는 거실에서 서로 은밀하게 서로의 몸을 터치했다. 그리고 안방 드레스룸을 우리 집과 비슷하게 바꾸려는데 자세히 구경해본다며 안방으로 들어와 키스를 했다. 하면 할수록 더 대담해지는 게 스릴 넘쳤다. 효주씨가 연지를 친정에 맡기는 날이면 우리는 차를 타고 사람이 없는 공원으로 가서 차 안에서도 서로를 탐했고 매번 색다른 경험에 더 이상 빠져나올 수가 없었다. 그렇게 우리는 일 년 가까운 기간 동안 이런 관계를 유지하면서 지냈다. 하면 할수록 어떻게 해야 서로의 가정을 지키면서 들키지 않을지에 대한 생각을 하며 더 치밀하게 관계를 유지해갔다. 그러던 중 효주씨의 남편 직장 문제로 이사 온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에 다른 곳으로 또 이사를 가게 되었다고 했다. 항상 일, 이 년 주기로 이사를 많이 다녔다고 했는데 그 시기가 온 것이다. 이사를 일주일 앞두고 우리는 더 뜨거워질 수밖에 없었고 하루는 연차를 내고 효주씨는 아이를 친정에 맡기고 하루 종일 모텔에서 몇 번이고 서로를 만족시켰다. 그렇게 이삿날이 되었고 아내는 굉장히 서운해했고 나 또한 서운했다. 그렇게 효주씨는 떠났고 몸이 멀어지니 자연스레 우리의 관계도 끝이 났다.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지만 그녀와의 추억이 종종 떠오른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해요.